태어나서부터 아주 평탄한 삶을 살았으면 더 행복했을까요? 저는 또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에게 주어진 삶, 제가 겪었던 삶들이 헛된 것은 없다. 그 시간이 없었더라면 지금의 이 모습으로 살 수 없으니까. 저는 이심일입니다. 아내가 있고 예쁜 두 딸도 있습니다. 9년이 됐어도 여전히 부족한 게 많은 것 같고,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자유롭게 먼저 통일된 나라들은 어떻게 통일을 했는지 만나서 이제 가격이 정해집니다. 이게 市场价格，这是东西的价格。 이런 활동이 일어나는 곳을 시장이라 这样的经济活动发生的。
기억해보면 일 시작할 때가 엊그제 같은 느낌이거든요. 저는 북한 함경북도 무산에서 태어나서 한 15년간 살다가 탈북했습니다. 당시에는 북한 전체가 너무 어려웠고 집에 있어봤자 먹을 것도 없고 가족들도 어차피 다 가난하고 그렇게 학교를 못 다니고 2년 넘게 꽃제비 생활을 하다가 탈북하게 됐습니다. 그 신변상으로는 늘 그 강제북송과 여러 가지 이런 그 불안한 상황들을 기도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냈던 것 같고, 생전 중국어라고 중국에서 오래 살았지만 사실은 공식적으로 배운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진짜 TV 보다가 배우고 동네 아저씨한테서 물어서 배우고 한국에 와서 이 중국어 쓸 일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리고 얘들아, 现在饭还没到，就是20分钟后到。두 사람이 반장 부반장으로 여러분 你们就是选的，你们选了，就是祝贺一下。
한국에 먼저 온 친구들이 있었어요. 중국에서 만나서 지내던 그 친구들이 이제 메일을 통해서 저한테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야, 한국에 오면 공부도 할 수 있고 좀 더 북한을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뭔가 좀 더 그래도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진짜 구경하러 왔어요. 구경하러 왔는데 교무실에 교훈이 붙어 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민족을 하나로 하라고 돼 있는데 내 마음속에 있었던 그 막연한 어떤 통일, 북한 이런 그 감정들이 딱 그렇게 정리돼서 표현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학교라는 곳에 이렇게 앉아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개무량했어요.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은 야, 공부 못 해먹겠다. <laughs> 선생님이 하는 말은 우리 민족의 말을 쓰는 것밖에 내용은 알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문장 하나하나를 단어 단어를 다 분해해서 뜯고 다시 조립하고 이러면서 공부했어요, 혼자서. 조금 잘하니까 선생님들이 너무 잘한다고 칭찬하는데 자존감도 많이 회복되고 그러면서 뭔가 학교를 되게 사랑하게 됐어요.
지난 시간에 우리 세포호흡까지 했나 보네.
코로나 이후로는 중국에서 태어난 탈북민 자녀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시작했어요. 대부분의 여명학교에 들어오는 중국 출생 탈북민 자녀들은 한국어를 모르고 오고요. 이러면서 좀 보잘것없는 저의 중국어가 이렇게 또 요즘은 좀 쓰이고 있습니다. <laughs> 네.
我们家四个人口吃了这么多点，还
是淘宝可以用韩币买。
엄마처럼 친절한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에요. 매일매일 우리를 도와줘요.
근데 참 어렵게 그때 정말 중국에서 진짜 살아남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배운 중국어인데 그래도 이렇게 쓰임 받으니까 요즘 좀 또 감사한 마음도 들어요, 사실은. 네.
지금 남북한 관계가 분단된 이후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를 알면 이제 앞으로 어떤 상황들을 겪고 어떻게 나아가면 통일로 다시 옛날처럼 돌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걸.
저는 북한에 학교를 세우고 싶거든요. 근데 정말 간절하게, 간절하게 세우고 싶어요. 계속 꿈꾸는 선생님이 되고 싶고요. 그동안 북한과 중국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간절히 원했던 지금의 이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다는 <laughs> 말을 사실 먼저 하고 싶어요. 평탄하게 태어나서부터 아주 평탄한 삶을 살았으면 더 행복했을까요? 근데 저는 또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에게 주어진 삶, 제가 겪었던 삶들이 헛된 것은 없다. 그 순간을 통해서 지금의 제가 됐으니까, 그 시간이 없었더라면 지금의 이 모습으로 살 수 없으니까 너무 고단했던 시간들이 감사하게 사실은 생각되고 있어요.